안녕, 나는 배추고 내 본명을 살짝만 고치면 배추여갖고 그렇게 짓게 됐어. 제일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 이 친구야. 제일 오래 했거든. 가입한 지 한 2년 정도 됐고 <laughs> 처음에는 뭐 어떻게 할지 모르다가 친구들이랑 같이 컴퓨터 만들기 프로젝트랑 또 노래 같은 거 막 작곡하고 그런 프로젝트 좀 하다가 이 프로젝트에 정착하게 됐어. 내가 보드를 타고 싶은데 엄마가 보드가 너무 비싸다고 계속 미루셔갖고 내가 직접 한번 만들어봐서 내가 만든 걸 타보자 해갖고 시작하게 됐어. 좀 쉬워 보였어. 나무 판자 같은 거에다가 그냥 바퀴 덧대고 좀 보수만 하면 되는 거니까 쉬울 줄 알았는데 이렇게 4개월까지 걸릴 줄은 몰랐지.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바퀴? 나무 판자에다가 구멍 뚫고 이렇게 바퀴 같은 걸 하고 계속 바퀴가 고정이 안 돼갖고 계속 보수 작업 거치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색칠하고 마무리하게 되었어. 이게 높이도 안 맞고 그래갖고 막 망치로 막 두들기면서 <laughs> 맞추고 그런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. 어떻게 해결할지 일단 해보고 지금 있는 상황에서 해결 안 됐을 때 일단 조금 보류를 하고 방법이 생각났을 때 다시 고치고 그렇게 하는 편이야. 절대 포기는 안 해. 좀 끝까지 내가 만들어보고 싶다는 욕심 같은 게 있어갖고 그 결과물을 가지는 성취감도 좋고 만드는 과정도 재밌고 직접 이런 걸 다 만들어 놓고 확인했을 때 만족감이라고 하나? 내가 직접 손으로 만든 거니까 이렇게 완성품을 보니까 4개월 동안 힘들었던 것도 다 잊혀지는 것 같아. 집에서는 재료들이나 부모님의 제한 때문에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 할 수 없는 제한적인 그런 활동을 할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생각 같은 거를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펼칠 수 있다는, 보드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과정 같은 것도 경험하게 되면서 더 내가 직접 뭔가 만드는 그런 <laughs> 손맛 같은 게 짜릿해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. 낚시처럼? <laughs> 낚시처럼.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많이 바뀐 것 같아. 친한 친구랑 같이 재밌게 과정도 얻고 친구도 얻고 이러면서 예전엔 좀 자신감이 없고 막 소심하고 그런 성격이었는데 이제는 막 자신감도 넘치고 그런 것 같아. 그렇게 바뀌었어.